우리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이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 절 삼 절 함께 읽습니다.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어, 시편 백삼십이 편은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부제목이 붙은 열다섯 편의 시 중에 가장 긴 시편입니다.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은 대체로 이 그 분량이 짧은 시들이기에 그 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갈 때 다 이, 이거 외우면서 올라가는데, 아마도 이 시편 백삼십이 편을 외우면서는 종종 좀 틀리는 사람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분량이 좀 길다 보니까 아, 좀 틀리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 시편의 저자는 확실하진 않지만 솔로몬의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게 된 배경을 다루고 있고, 이 성전이 지어지게 될 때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에게 한 약속들이 언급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이 솔로몬이 저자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백삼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자, 이 시편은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지은 후에 부르게 된 노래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성전이 지어지게 된 것에는 다윗의 절대적인 헌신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헌신도 필요했지만 다윗의 겸손도 필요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다윗의 헌신과 다윗의 겸손으로 세워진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헌신과 겸손으로 세워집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데 모든 준비를 해놓죠. 성전 건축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들 준비해놓고 또 도구들 준비해놓고 무엇보다도 성전의 가장 중요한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모셔다 놓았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성전을 지는 모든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이제 성전을 짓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성전을 짓지 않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짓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꿈을 내려놓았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얼마나 성전 짓기를 사모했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뜻과 자신의 꿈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랐습니다. 아, 이것이 진짜 성전입니다. 다윗은 순종함으로 자신의 계획을 내려놓음으로 이미 성전을 지은 사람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성전은 짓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겸손과 순종의 성전을 지어갔습니다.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이 다 준비해 놓은 것들로 성전을 완공한 다음에 그 성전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 첫마디가 하나님, 다윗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옵소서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이스라엘 역사 내내 길이 길이 기억될 최고의 치적입니다. 다윗은 성전이 어떤 의미가 있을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전력을 다해 성전을 지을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었기에 성전을 짓는 일을 솔로몬에게 넘깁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성전을 짓지 않고 자신에게 성전 건축의 기회를 주는 걸 생각하면서 다윗의 모든 겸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의 겸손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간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평생 하나님께 소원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일개 목동에 불과한 작은 자였던 자신의 인생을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고 자신을 통하여 그 이스라엘의 열국을 호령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깨달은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고 싶었습니다. 성전을 향한 열망이 얼마나 컸는지를 말해주는 것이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성막을 발견해서 예루살렘에 모시고 오기 전까지는 내 집에 들어가서 잠도 자지 않을 것이고 눈꺼풀이 감겨서 졸지도 아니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윗의 가장 큰 열망이 성막을 예루살렘에 가지고 와서 성전을 짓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성전을 짓고 싶었던 것은 자신의 치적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모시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오 절에 보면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성전을 짓는 데 있어서 핵심이 성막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막이란 성막의 핵심 내용인 언약궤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언약궤는 오랜 세월 동안 방치 상태에 있었습니다. 사울이 왕으로 있는 동안 언약궤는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방치되어 있었죠. 언약궤가 방치되었다라는 걸 통해서 이 사울의 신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은 언약궤가 어디에 있는지 어떤 상태로 있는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사울은 왜 언약궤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왜 그 당시 사람들은 언약궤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던 것일까요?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블레셋과의 전투가 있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블레셋과의 전쟁에 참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메고 전쟁에 나가면 반드시 이길 것이라고 확신하고 그 언약궤를 메고 블레셋과의 전쟁에 참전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대패합니다. 더군다나 언약궤까지 빼앗기고 말죠. 이때부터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언약궤를 더 이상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당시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앙의 현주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정도로 하나님을 이해했습니다. 승리를 주는 하나님이라면 당연히 섬기겠지만 패배를 주는 하나님이라면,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 하나님이라면 섬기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혹 우리에게 패배를 주고 어려움을 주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다윗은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결단한 것입니다. 자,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에브라임에 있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언약궤가 있는 곳으로 가서 그 발 앞에 엎드려 어, 거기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다윗이 언약궤가 있는 곳으로 가서 경배한 것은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언약궤는 에브라다의 나무밭에 버려져 있었습니다. 언약궤가 버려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언약궤가 이스라엘의 바람과 소망대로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복을 주고 승리를 주고 건강을 줄 거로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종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지 내 요구대로 그대로 일을 하는 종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에브라다의 나무밭에 놓이는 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혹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는 않는가? 내 뜻대로 해주지 않는 하나님을 향하여 실망하고 내 뜻을 이루어달라고 빌면 내 뜻대로 해야 되는 하나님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에브라다의 나무밭에 버려진 언약궤처럼 혹 오늘날 우리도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 먼 곳에 두고 있지는 않는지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사울의 길을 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고 서원하자 하나님은 다윗에게 놀라운 축복의 약속들을 해주십니다. 다윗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히 세워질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너무 기뻐 다윗과 그 후손들에게 영원한 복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다윗을 향한 그 복의 약속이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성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아, 나를 위하여 성전을 짓겠다는 네 마음 참 고맙다. 내가 너를 참 축복하지 않을 수가 없구나. 그러나 다윗아, 나는 너희들이 나를 위한 성전을 짓는 것보다 내 약속, 내 말, 내 교훈을 지키는 걸 더 원하고 기뻐한단다. 이렇게 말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지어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우리 삶으로 성전을 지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으로 성전을 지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 말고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진짜 교회를 지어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 목회자들이 하나님께서 해주신 이 말씀에 귀를 기울였으면 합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에 마음을 둘 것이 아니라 삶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마도 우리 성도님들 중에 교회 건물을 갖기를 원하시는 사람은 가장 원하는 사람은 아마 저일 겁니다. 아, 종종 아, 우리도 교회 건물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수도 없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소망대로 이렇게 교회 건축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는 성도님들이 삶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지성소로 만들어드리고 그 마음에 하나님이 온전히 거하시도록 삶으로 순종해가는 그런 교회, 진짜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교회를 꿈꾸십니다. 영원한 교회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말씀에 즐거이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순종하며 사는 것, 그게 진짜 성전이고 하나님은 또 이런 교회를 또 축복하시죠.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진짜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복을 내리실까요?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입니다. 십사 절 말씀처럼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이게 가장 큰 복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삶으로 느끼고 경험해가는 것이죠. 두 번째 복은 우리 삶을 풍성케 하시는 복입니다. 십오 절에 나오는 복이 이런 복인데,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해 하리로다.
우리가 삶으로 교회를 세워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가 먹고 사는 것에 풍족함으로 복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복은 구원과 영광의 복입니다. 십칠 절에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십팔 절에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라는 말은 우리에게 구원자신 예수님을 주시겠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시키겠다라는 말입니다. 더 나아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영광스럽게 해주시겠다라는 말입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우리 삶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거하시는 지성소가 되어갈 때 우리는 다윗이 받은 복들을 누려갈 수 있게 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교회는 헌신과 겸손으로 세워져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성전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헌신과 겸손의 삶으로 지어가는 진짜 성전을 원하시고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지어져 갑니다. 우리가 힘쓰고 또 힘써야 될 것이 있다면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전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삶으로 성전을 세워가는 사람에게 영원한 복을 내려주십니다. 보이지 않는 복과 보이는 복으로 우리 삶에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이 한량없는 복을 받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헌신과 겸손이 성전을 지어갔듯이 저희들의 삶이 늘 겸손과 헌신을 지향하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이루어내므로 이 우리의 연약한 삶이 온전히, 온전한 성전이 되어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이 다윗에게 있을 때에 그 영원한 축복을 다윗에게 약속했고, 성전을 지어졌을 때에 솔로몬에게 영원한 축복의 약속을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 삶이 성전이 되어갈 때마다 우리 삶에 부어지는 그 한량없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을 누리며 우리 그 주어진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